지난 18일 오전 11시 우리 학교 국제교류관에서 2021학년도 전기 학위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이전과 같이 제한적으로 식을 진행했으며 온라인으로도 참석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교무차장님의 학사 보고가 있었으며 박사, 학사의 순서로 학위증서를 수여했습니다. 대표로는 22명의 학위 수여자가 있었으며 올해 전기 학위 수여자는 박사 17명, 석사 101명, 학사 1095명으로 모두 1213명을 배출해냈습니다. 총장님의 졸업 축사를 끝으로 코로나인 상황 속에서도 학업에 정진한 학생들과 가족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학생들을 최우선으로 두는 교육혁신 서비스를 계속하여 지역 발전을 선도해 나갈 것이라는 말을 전하며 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목표한 것이라면은 젊은 나이가 아니라서 늦게 공부하는 바람에 학위를 받겠다는 그런 절실한 의지가 있어야지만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석사를 졸업하게 되었고 다시 박사과정에 들어가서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졸업식이 간소화됐다는 점이었고 그로 인해 동기들을 많이 만나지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예.
진짜 예상치 못하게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졸업하기 전에 취업을 하게 됐는데 전공 분야는 아니지만 좀 새로운 분야라서 조금 더 열심히 제가 열정을 가지고 노력할 것 같아요.
또한 많은 졸업생들이 중앙광장에 설치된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적지 않은 시간 동안 많은 노력을 하셨을 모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AUBS 이은지입니다.